안녕하세요. 예, 팔월 삼십일일, 네, 팔월의 마지막이고, 아, 날씨, 날짜가 정말 빨리 가네요. 네, 최근에, 음, 뭐, 재판이 다 끝나서 그런지 최서원 씨가 조금 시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랑 편지를 좀 자주, 어, 받고 있습니다. 편지 내용들은 대체로 뭐, 우리를 걱정하는 거라 제가 대류 미안하기도 하고, 어, 제가 또 보내드리는 글들이, 어, 뭐 좋은 소식이 없어서 저도 편지를 잘 <clears throat> 길게 쓰진 않아요. 그냥 간단하게 어떤 때는 뭐 다른 자료 준비하다가 쓰다 보면 뭐 졸면서 쓰기도 하고 글씨도 엉망이고, 에, 원래 글씨도 못 쓰는, 어, 필체인데, 에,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네, 오늘 열한 시쯤 받았는데, 음, 대체로 지금 보니까 저도 아마 제가 서울 구치소나 동부 구치소로 보내면 일단은 사서함으로 들어가니까요. 사서함으로 들어가는 게 아마 오전 중으로 들어가, 들어가는 것 같고, 지난번에 제가 오 기자님한테 물어봤더니 한 두 시 정도에 배달이 된다고 했어요. 예, 그래서 뭐 우체국 가서 편지를 보내면, 어, 뭐 요즘에 우체국에, 아, 일반으로 보내나 또 뭐 급하게 보내는 거나 별로 차이가 없어요. 한 몇십 원 차이 나는 거라, 예, 바로 다음날 보내는 걸로 이렇게 하는데, 뭐 웬만하면 자료랑 뭐 해서 하다 보면은 삼천 얼마씩, 어, 이렇게 우편료가 나오더라고요. 네. 또 뭐 일반 우편으로 쓰지를 못한다면 인터넷 편지를 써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하고 있는데, 또 컴퓨터에 앉으면 또 뭐 다른 거 하다가 또 시간을 놓치게 되고, 세 시 이전에 쓰면은 당일날 배달이 된다고 하는데, 예, 뭐 그거를 놓치기도 하고 또 뭐 나가기도 하고 또 그렇게 되네요. 네, 최서원 씨 편지입니다. 이진아님께 참으로 열심히 진실을 바로 잡으려고 최선을 다하시는 모습에서, 어, 강한 신념을 느끼게 됩니다. 최서원 씨의 글씨도 <laughs> 저는 아예 못 쓰는 거고, 최서원 씨는 잘 쓰면서 좀, 어, 갈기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 좀 보기가 <laughs> 좀 쉽지는 않아요. 예. 정치권에서는 아비규환으로 서로 자기 잘못 아니라고 서로 살겠다고 하는 모습에 아마 국민들은 안중에 없어 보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이 지긋지긋한 구치소의 일상이, 구치소의 일상에 박 대통령이 얼마나 이 잔인한 기간을 보내고, 아, 계실지 생각하면 가슴이 먹먹합니다. 죄도 없는 분을 삼 년 동안이나 그 어둡고 습한 곳에 가두어 두고 <clears throat> 자기들은 살기 위해 모든 권력을 부여잡기 위해서 경찰, 법원 모든 것을 장악하고 있으니 국민들의 모습이 그 속에서 왜 안 보이는 건지, 작은 함성이 큰 함성이 되어야 될 텐데 그, 하, 그 힘이 권력에 의해 꺾이고 있으니, <laughs> 네, 제가 울먹이는 것도 있지만 글씨를 알아보기가 좀 어려워서 아, 내리고 있습니다. 네. 이진아님을 비롯한 애국 시민들의 힘만이 이 나라를 살리려고, 살리려는 원동력이 될 것인가 봅니다. 그래서 힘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리가 도리어 음, 격려를 받고 있습니다. 모든 분들께 힘내시고 또 용기에, 용기와 희망을 어, 국민들께 주고 계시다고 전해주세요. 네, 저도 보내주신 서신을 받고 힘들어도 버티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종창 기자님이라고 쓰셨는데 <laughs> 이거를 제가 지난번에 편지를 쓰다가 아, 우종창 기자님 편지하고 바꿔 썼는지 <laughs> 아직 모르겠어요. 아, 밑에 우종창 기자님 딱 이렇게만 하고 문장은 더 이상 없습니다. 지난번에 어, 듣기에 최선 씨가 어깨 뭐 오른쪽 왼쪽 다 아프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음, 팔월 이십삼 일 쓴 편지에 보면 어, 오른팔이 굉장히 어, 아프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 글씨 쓰기도 힘들다고, 어, 팔이 아파서 글이 엉망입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직도 팔이, 예, 뭐 하여튼 한쪽을 수술하고 다른 한쪽을 또 수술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어, 오늘 이십삼 일 쓴 편지에서는, 네, 그전에도 편지에서도 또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십삼 일 편지에서는, 어, 정말 표시가 나게, 예, 글씨가 많이, 어, 흔들렸더라고요. 네. 음, 신문들을 봤더니, 네, 이재용 부회장을, 네, 기소를 하려고 대통령 뇌물건 아니래도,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 삼성 합병, 아, 배임 혐의 추가를 해서 기소를 해서 기어이 감옥에 넣으려고 하고 있고, 이성윤이가 아, 아주 뭐 기소를 하고 감옥에 넣으려고, 어, 몸부림치고 있나 본데, 음, 도리어 어, 윤석열이가 뭐 그렇게 했죠. 어, 이재용 재판, 어, 뭐 대통령 재판, 이재용 재판 개판으로 해서 감옥소에 넣고 있는데, 어, 대법원 갔다가 파기환송심 된 상태에서 도리어 보면 이재용 씨를 어떻게 하든 감옥소에 안 보내려고, 이게 뭐 문재인의 뜻인지는 뭔지 모르겠지만, 네, 올 일월 달부터 느끼기에는 감옥소에 안 넣으려고 하는, 어, 느낌이었어요. 뭐 그때까지 윤석열 이렇게 고립된 산, 상태는 아니었었으니까. 그래서, 어, 제가 그때도 문재인은 이재용을 절대로 감옥소 안 보낼 거다, 어, 이렇게 했는데, 삼성에서 어, 앞으로 뭐 권력자가 이런 거를 요구를 하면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거에 부응해서 판사가, 그 판사가 뭐 지머리를 했겠어요? 위에서 지시가 내려왔겠죠? 그래서 삼성에서 준법위원회를 만들어서 거기에서, 어, 외부적인 그런, 어, 자금에 대해서, 어, 결정을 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또 그것만으로도 부족하니, 어, 거기에서 어떻게 일을 하려는지를 또 구체적으로 써내라 이렇게 했는데 아직도 재판이 열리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만 해도 이재용 씨는 감옥에 안 갈 거다 그랬는데 뭐 계속 추미애가 되면서 상황이 이상하게 흘러가는 거예요. 그리고 노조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뭐 기소다, 아, 네. 그리고 또, 또 어제, 아, 제가 또 저장해 놓은 자료가 있었네요. 어, 윤석열 요청에도 삼성 수사팀장 이복형 교체. 아, 이복형이도 대통령 재판, 삼성 재판에서 엄청 활약을 했던 놈이거든요. 예, 그랬는데 이놈을 빼고, 어, 이놈을, 어, 대전으로 보냈다고 그랬어요. 서울중앙지검 경제범죄형사부장이 대전지검으로 이동한다. 어, 이렇게 해놨는데 뭐 윤석열이의 의견이 뭔지 모르겠어요. 제가 볼 때는 뭐 한 일월달 이때쯤만 해도 문재인의 명을 받들어서 문재인의 뜻을 받들어서 이재용은 감옥에서 안 보내고 뭐 어떻게 대충 이 년 육 개월 징역 때리고, 어, 집행유예를 빼려고 하는 게 변호사들의 의도고, 어, 롯데 신동빈 회장처럼, 어, 그럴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추미애가 오면서 조금 상황이 좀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그래서 박 대통령 뇌물건으로는 아마 그렇게 할 수가 있을 텐데, 어, 삼성바이오로직스 뭐 하면서, 어, 이거 합병건 가지고 어, 삼성 합병 배임 혐의 추가 이렇게 해서 다시 기소를 하고 하려는데, 제가 보기에는, 어, 뭐 이걸 안 하면 또 노조들이 가만 안 있잖아요. 민노, 민노총이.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렇게 해서 삼성한테 어, 왕창 돈을 뜯어내려고 하는 짓이 아닌가, 어, 이런 생각을 합니다. 뭐 이런 어려운 판국에 어, 이재용을 또 감옥에 보내겠어요? 감옥에 안 보내는 척 하면서 어, 돈을 뜯어내겠죠. 아니면은 뭐 제가 볼 때 뭐 문재인의 삼성까지 접수는 안 하겠지만 접수에 달하는 어, 돈을 왕창 뜯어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음, 이런저런 걸 보면 뭐 지금 뭐 문재인 패거리들이 판사들을 여기저기 보내고 검, 아, 검사들을 여기저기 보내고 어, 재판도 어, 거의 뭐 진행이 안 되죠. 어? 정말 저것들이 저 죄를 어떻게 받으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국민들은 뭘로 하는지. 지난번에 뭐 최근에 그 팔 일오 어, 광화문에 갔던 분들, 그 보건소나 뭐 질병관리 여기서 전화 오는데 이제 국민들 바보처럼 당하지 않더라고요. 어, 저도 정말 전화 오기를 기다렸어요. 어, 다른 분들이 굉장히 용감하게 전화하시는 걸 보면 내가 과연 저렇게 용감하게 대받아 칠 수 있을까? 정말 똑똑하게 엄청 잘하시는 거 보고 저도 참, 어, 조바심을 냈고, 어, 좀 긴장은 했죠. 저는 그렇게 그분들처럼 똑똑하게 하지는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어, 들었어요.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저도 제가 검사받으러 안 갔고 뭐 제 전화번호도 노출이 됐겠죠. 그래서 전화 오기를 사실 기다렸어요. 저는 전화가 온다면 음, 물론 뭐 이름하고 소속 다 묻고 물론 저도 녹음할 거예요. 그러면서 저는 얘기할 거예요. 너들 직권남용으로 언젠가는 재판대에 세울 거라고. 어? 대통령이나 대법관들, 국정원 직원들, 박 대통령하고 같이 일했던 모든 청와대 직원들 전부 다 직권남용으로 걸고 있는데 제가 재판에서 본 거를 똑똑하게 가르쳐주면서 어, 직권남용으로 다 재판에 세울 거라고 얘기할 거예요. 너들 어, 명령을 받고 해도 직권남용이라고 검사가 얘기했다. 그렇게 가면서 저는 어, 분명히 대받아쳤을 텐데 불행인지 다행인지 저한테는 전화가 안 왔습니다. 저는 솔직히 정말 저한테 꼭 오기를 바랬거든요. 근데 또 다른 분들처럼 제가 또 음, 전화를 해서 따지는 그런 또 머리, 이게 또 머리는 또 안 들어가더라고요. 어, 또 아닌 걸 또 긴 거라고 하면서 전화로 따지지는 못하겠어요. 그래서 하지를 못했고 이런 좋은 기회에 저것들한테 한바탕 할 수 있는 기회를 어, 놓치기는 했습니다. 아, 그러나 뭐 사법부는 뭐 저는 솔직히 어, 대통령 재판이랑 다른 재판 다니면서 이 나라의 사법부는 무너졌다고 저는 일찌감치 예상했기 때문에 기대는 안 했어요. 안 하고 과연 저것들이 실제로 국민들 속여가면서 에, 뭐 멍청한 국민들 많죠. 어, 그런 국민들 속여가면서 어떻게 하나 어, 그거를 지켜보는 상황이고, 또 그러면서 한편으로 뭐 이복현이든 또 정진웅, 한동훈하고 육탄전 벌였던 정진웅, 어, 그 검사를 조사를 해야 되잖아요. 정말 싸웠는지 왜, 때, 왜 싸웠는지 이거 밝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검사를 수사하려고 했던 어, 판사도 사표를 냈다는 거예요. 저는 사실 이 판사들이 정말 이게 사표를 내면서 도망갈 게 아니고 싸워야 되거든요. 어? 아니 길거리 있는 국민들이 다치고 감옥 가고 지들을 알 텐데 누구보다 더 잘 알 텐데 이 등신 같은 판사들이 전부 다 도망간다는 거 아니에요. 어? 정진웅, 정진웅 수사하던 감찰팀 초토화, 아, 여섯 명 중 다섯 명 교체, 에, 이런 것도 있었고, 한동훈 육, 육탄전, 정진웅 수사한 정진기 감찰부장도 사표. 이렇게 도망가면 안 되죠. 어? 지난번에 이천십이 년도에 어, 댓글 박 대통령 어, 선거 때 국정원에서 댓글 달아갖고 난리치고 그거 조사를 하면서 뭐 윤석열 그때 당시에 조사를 했던 윤석열을 한직으로 보냈다고 여주 어, 검찰로 어, 보냈다고 해서 윤석열이가 이를 가렸는지 어쨌는지 모르지만은 결국은 박 대통령 사건에 대해서 엉터리 제보를 하면서 음, 어, 이진동하고 김의겸하고 정보 줘가면서 이질을 한 거 아니에요. 검사들이 버텨야지. 등신들이 이런 게 무서워갖고 문재인이가 무서워갖고 그럼 박 대통령 그렇게 욕한 거 뭔데? 한 놈도 양심 고백하는 놈도 없고 진짜 불리하면 전부 다 도망가고 지랄들이야. 버텨야지. 국민들이 벌금 내고 감옥 간 건 뭔데? 전부 다 이따위야. 정말 국민들이 국회로 나가서 국회의원 필요 없이 정말 국민들이 돌아가면서 국회로 나갔으면 좋겠어요. 예, 또 제가 또 흥분을 하고 예, 했습니다. 네, 최서원 씨 편지를 읽어드렸고, 우종창 기자님은 뭐 구치소에서 여러 가지로 바쁠 것 같고, 어제 제가 서청대 가서 또 어, 서명을 좀 받았습니다. 뭐 많은 것에 대해서 그렇게 의미를 두진 않아요. 또 제가 시간은 되는 대로 어, 서명을 또 받아서 네, 구월 십칠일 항소심 어, 첫 번째 재판 후에 어, 탄원서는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네, 시간 되는 대로 제가 들고 다니면서 어, 연대 서명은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